사람들은 성령을 생각하면 늘 어떤 능력을 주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힘을 주시고 또 감정을 다스리는 그런 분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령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창조와 구원의 은혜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성경을 통해서 또 성경을 밝혀 보여주시는 것을 통해서 그 구원이 우리에게 적용될 수 있도록 하시는 영이시고, 또 여전히 우리의 인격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현재적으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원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삼위 하나님 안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삼위 하나님 안에 잠기게 됩니다. 성령님 안에 그때 우리는 이미 잠긴 자가 되어서 우리의 인격 바깥으로 성령이 충만하여 넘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이미 우리에게 임하시고 넘치도록 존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리가 연약하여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려는 이 죄의 문제를 회개하고 다시금 그 성령 하나님 안에 잠긴 그 사실들을 기억하고 그것을 회복하기를 우리가 갈구한다면 우리의 종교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이 성령이 충만한 일상생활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